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화요일이 돼서 저희 채널 15의 라이브를 시작했고요. 저희 근데 좀 들어오신 분들 중에 깜짝 놀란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원래 저희 이민아님과 둘이서 라이브를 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럴 예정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흘러 흘러 뭐 어차피 라이브 한다 하니 그냥
맞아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네네.
체험 겸,
네.
맞습니다.
네, 뭐 또 우리 예성 씨랑 동해 씨도 이런 또 이런 거 어떤 건지 한번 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도 주셔가지고,
네네네네.
네네.
네, 저희 또 같이 어쩌다 보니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여기 또 우리 구독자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또 엘프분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예성 씨부터 좀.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예성입니다. 반가워요.
네, 우리 슈주의 예성님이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슈퍼주니어 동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동해 왔습니다.
네.
자, 이 두 분은 구경입니다.
네.
그쵸?
네, 구경입니다.
열심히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원래 컨텐츠를 먼저 저희가 좀 설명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민아님?
네, 오늘 일단은 <laughs> 아니요, 안 적었어.
적어왔니? 안 적었구나. <laughs> 아, 왜냐면 우리 이 친구가 울렁증이 있어요.
네. 근데 원래 방송을 하시는
아니, 우리 마케팅팀 직원이에요.
아니요, 전혀, 전혀. 네.
원래 저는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줄 알고.
아, 근데 정말
네네.
직원입니다, 직원.
저희 동해도 약간 울렁증이 있거든요.
아, 너도 있어?
저도 방송 울렁증 있어요.
너 지금 되게 연예인 척하고 앉아 있는 거야, 너 지금?
저 지금 갈아 끼운 거예요, 지금.
아, 갈아 꼈어, 테이프를?
네. <laughs>
아, 너도 갈아 껴. 너도 지금.
아니, 전 갈아 낄 게 없어요. <laughs> 이거밖에 없어서.
<laughs> 연습을 해야지, 민환아.
네.
형도 지금 갈아 끼고 나왔잖아, 지금.
네, 연습하겠습니다.
저도 갈아 끼고 나오긴 했는데.
네.
네네. 자, 어쨌든 뭐 오늘 어떤 방송인지 그래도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일단 저희가 지난주에 지라기의 띠띠빵빵 잘 이제 무사히 런칭을 해가지고 그거 관련된 얘기 잠깐 나누고
네.
와우.
그리고 저희가 그 회사 홈페이지를, 공식 홈페이지를 드디어 오픈을 했어요.
오? 와, 와, 와.
네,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 너무 장착된 리액션 아닙니까?
너무 가짜.
너무 잘못 갈아 꼈나요?
전 좋아요.
아, 네.
네.
힘이 나잖아요, 그쵸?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 <laughs> 공식 홈페이지를 오픈을 해서 그거를 조금 이제 그래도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또 그 상 타셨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 그거 관련돼서 뭐 이제 앞으로 추후에 저희 계획, 뭐 팬미팅이라든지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아, 상에서.
네네.
오늘 자리를 마련했고요. 또 이제 <laughs> 네, 슈퍼주니어 분들 같이 <laughs> 나와주셨으니까 또 두 분이
네. 되게 많네.
네.
또 재밌는 이야기 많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럼요.
자, 그럼 하나씩 한번 엮어보기 전에 감사하게도 저희에게 또 너무 감사한 일이 또 고마우신 또
네.
네.
PPL이 들어왔어요.
와.
오늘은 자댕 커피, 자댕 시그니처 커피 두 개가 저희한테 이제 협찬으로 들어왔고요.
자댕.
네, 이게 용량이 여러분 지금 이게 카메라를 보셔서 잘 모르시겠지만 거의 900ml.
와.
요즘 또 프로모션도 하고 있다니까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뭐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블랙 먹을래, 헤이즐넛 먹을래?
저는 블랙 마시겠습니다.
블랙.
저도 블랙. 네.
블랙.
전 헤이즐넛 마시겠습니다.
아이고, 좋아, 이런 거 좋아해요.
센스 너무 좋아요.
아,
여기서도 블랙이라고 했으면 난감할 뻔했잖아요.
<laughs> 그럼 내가 먹어야 되나 그 생각했지.
아, 맞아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 커피 마시면서 일단 요거는 공지사항이니까 그냥 여러분들 들어만 주시면 돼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지라기의 띠띠빵빵이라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방송은 tvN을 통해서 매주 금요일 8시 40분에 나가고요. 그 다음에 방송이 끝나면 10시경에 저희 채널 15 유튜브에서 풀 버전이 공개가 되는데 그걸 자세히 보신 분들은 그거 두 개가 약간 차이가 있는 걸 아실 텐데 또 같은 건가?
와.
뭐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방송에 나가는 건 저희가 방송용으로 1시간 정도로 압축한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공개되는 버전은 아마 지금부터 그게 훨씬 긴 풀 버전이 될 거예요. 근데 1탄 같은 경우는 그 차이가 사실 크지 않았는데 2탄부터는 차이가 좀 아마 있을 겁니다. 예슬님,
와.
네?
이번 주 예상 몇 분 정도 예상하시나요? 차이가
한 30분 조금 안 되게 차이 나는 것 같아요.
30분.
네, 좀 더 이제 평소에 원래 더 보여주고 싶었던 모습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시간 제약상 덜어내는 부분들 그런 거는 이제 유튜브는 아낌없이 푸는 중이라서 예, 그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네. 네네네. 니네도 한번 나중에 봐봐.
네.
그런 식의 여행을 우리가 찍거든. 난 슈주도 한번쯤 그런 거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게임 같은 거 별로 안 하고 그냥 놀러 간 걸 찍어 온 거예요.
네.
그 어린
어.
정말 자연스럽게.
저희 지락실 멤버들이랑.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아마 방송 버전이랑 풀 버전이 거의 30분 이상 차이가 날 거니까 여러분 방송 보시고 또 더 궁금하다, 더 소소하게 나는 완전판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풀 버전도 유튜브에 오시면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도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 공지사항으로 일단 드립니다.
음.
네, 그렇고요. 자, 두 번째 오늘의 이슈, 저희의 에그 이즈 커밍의 첫 홈페이지가 공개됐습니다.
아.
드디어.
자, 우리 마케터 이민아님의 역작이에요. 네, 요거에 평생을 걸었다.
오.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와.
이게 잘 안 되면 난 퇴사하겠다라는 각오로 이제 이민아님이 하셨는데 그 중압감만큼 손에서 땀, 야, 손에서 지금 폭포야 지금 여기.
네.
너무 긴장돼가지고.
라이브를 오늘 처음 하시는 건가요?
아,
아니, 한번 했었어.
네, 했었어요.
그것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네.
아, 두 번째.
홈페이지에 목숨 걸었잖아요.
목숨 걸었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진심이 느껴져요, 정말로.
네.
자, 우리 저희 회사의 마케터가 사실 몇 분 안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되게 중압감을 가지고 만드신 것 같은데, 자, 우리 홈페이지를 한번 에그 이즈 커밍의 홈페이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궁금하긴 하네요, 진짜.
주소는 eggiscoming.com입니다. eggiscoming.com, eggiscoming.co.kr 다 치셔도 들어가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사실 저희가 제일 힘준 부분은 요런, 사실 보시면 되게 별거 아니지만 마우스가 저희가 늘 쓰는
땡!
아, 그런 디테일.
땡!
네.
아, 손가락.
그런 디테일을 좀, 네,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그러네. 민환아, 나 몰랐어.
아, 귀엽다.
또, 네.
아, 우리 민환이가 디테일에 되게 목숨 거는
네.
아,
친구거든요.
네, 저희 팀에서 되게 열심히 <laughs> 작업한.
귀엽다.
그렇다.
네.
오.
나 몰랐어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몰랐어요.
일단은 사실 저희 홈페이지를 만들게 된 목적 중에 제일 큰 게 저희가 나름 나피디님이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프로그램을 해오셨잖아요. 근데 그 프로그램들을 어디 한 곳에서 좀 모아볼 수 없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네.
음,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활동도 되게 길게 하시면 되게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여튼 그런 쌓인 어떤 결과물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쭉 한번 볼 수 있는, 좀 archiving 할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맞아요. 아, 그럼 너무 좋죠, 진짜.
사실 그런 마음에서 시작한 프로젝트라서 저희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메뉴에?
네, 메뉴에 저희 해왔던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연도별로, 네,
와, 진짜다.
아, 연도별로.
싹, 네, 연도별로 이렇게 싹 저희 유튜브까지 포함해서 네, 이런 식으로.
오, 괜찮다.
다 있네요. 나 몰랐어.
와, 근데 피디님 예전 거랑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네.
예전에 좀, 그쵸?
아, 저 다이어트, 예성아 고맙다. 다이어트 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와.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회사 처음에 이제 만들어졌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쭉쭉.
아, 유튜브랑 정규 프로그램 드라마까지 다 있네요.
네네.
네.
그럼 여기 들어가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예를 들면 이 프로그램의 예고 영상이나 하이라이트 영상 같은 거로 연결이 되게 다 해놓은 거예요.
아, 예. 아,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했는지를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네네네.
그래서
아카이브군요, 아카이브.
네, 사실 archiving 목적이 제일 큽니다.
슈주도 그런 거 있습니까? 예를 들어 정규부터 싱글까지 싹 다 archiving이 돼 있는 어떤 홈페이지나.
아마 SM타운 홈페이지에 거기에 예, 슈퍼주니어를 클릭하면은 앨범이 다 나와 있어요.
아, 가면. 아, 들어가서 아, 그렇겠다, 그렇겠다.
저는 팬분들이 만들어준 건 본 적이 있어요.
아, 그거를 그렇게 팬분들이 가끔 만들어서 주십니까?
네네. 네네.
어떻게 줍니까?
2005년 때부터 저희가 인사하는 거를 2006년, 2007년 이렇게 바뀌게.
아, 그럼 나도 누가 땡 하는 걸 10년 전에 한 거부터 땡땡땡땡 이거 해서 보면 나 그거 약간 감동일 것 같아.
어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슬아, 네가 좀 만들어줘.
나영석 PD, 나영석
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거죠?
예.
PD의 나영석 PD의 땡땡땡.
네, 아니, 아, 그런 걸 해.
네네.
아, 그거 약간 좀 느낌 있다. 그 세월의 변화가 느껴지겠네요.
그쵸. 느낌 있죠. 네.
오, 그렇습니다.
땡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진짜로.
땡 모음집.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술 PD. 네, 설명 계속 이어가 주시죠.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저희 사실 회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채널 15를 아셔도 회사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도 이제 외부에 나가서 저희 회사를 소개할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희 회사 소개 같은 간략하게 에그 이즈 커밍은 이런 회사입니다.
네.
즐거운 콘텐츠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 소개 같은 것도 간략하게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희 회사의 히스토리가 같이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 로고가 같이 보이고요.
오.
얼마나 걸렸습니까, 이거 만드는데?
요거는 사실 기획부터 하면은 거의 한 8개월 넘게는 걸린 것 같고, 네.
홈페이지를 진짜.
<gasps> 원래 그렇게 걸리는 거예요?
네, 원래 사실 간단하게 만들려면 더 쉽게 할 수도 있긴 한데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아까 저런 마우스 커서라든지 그런 좀 욕심이 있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도 있고 Easter egg 버튼이라고 여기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깜짝 버튼 같은 건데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뭐 프로그램 그때그때 하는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저희 행사 같은 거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서 뭔가 컨텐츠를 채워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디테일들. 지금은 뭐가 있어요?
지금 한번 눌러보시면은 네.
눌러볼까요?
깨진.
오, 오, 아, 깜짝이야.
오.
닫아주세요. 네. 아, 깜짝이야. 이게 <laughs> 아, 깜짝 놀랐네요. 누르지 마십시오. 네, 누르지 마십시오. 요거 말 늘 계속 바뀌는 거죠?
네, 네, 늘 바뀌는 거고 저희는 아직 축하 기간에 있어가지고 열심히 축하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백생 축하 기간이에요?
네, 기간.
아, 몰랐네요.
네. 사실 저희가 지구오락실을 시작으로 어떻게 보면은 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굿즈 같은 거를 조금 더 이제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한 곳에서 좀 손쉽게 구매를 가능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보시면 그래서 저희 굿즈들 지금까지 굿즈들 이렇게
네. 굿즈.
오.
올라왔고 <laughs>
<laughs> Sold out!
제일 처음 거 마음에 들어요.
Sold out!
제일 처음 거 마음에 들어요.
저희 제품 중에
와, 솔드 아웃이야.
동해야, 형 인기가 이 정도야.
부채예요?
저 솔드 아웃 된 거 보이지?
와. 와, 솔드 아웃 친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 홈페이지 여기서?
아니, 몇 개 안 만들었어.
아, 일부러 피디님 기분 좋게 해주시려고.
제일 먼저 저희 홈페이지 오픈하자마자 솔드 아웃 된
이야.
와, 진짜로. 저 근데 뭐, 아,
네,
진짜 진짜 몇 개
거울.
네, 손볼.
안 만들었구나. 너 형 또 우습게 보고 너 또 몇 개 안 만들었지.
아니, 그렇게 적게 만들진 않았는데.
아니, 그런 거 있습니까? 아니, 이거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 슈주도 굿즈 만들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죠.
만듭니다.
그리고 개인 굿즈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 혹시 내 거 왜 이렇게 빨리 솔드 아웃, 나 인기구나 했는데 어느 날 생각해보니까 혹시 내 거 작게 만들었나? 뭐 이런 의심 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 진짜 최근에 계속했어요.
그거는 회사 차원에서
아, 했습니까?
네.
뭐래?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일본에서 콘서트 할 때 제 거가 제일 빨리 솔드 아웃이 됐다고 뭐가 이제 팬분들이 올리셨어요.
네네.
근데 그때 당시는
네네.
오.
나 괜찮나?
기분 좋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시간 조금 지나고 나서 다른 멤버들 거 1000개 만들었을 때 내 거 100개 만드는 거 아니야?
그치?
약간 요 생각 살짝 했었어요.
사람이 인간인지라
그쵸.
그쵸, 그쵸. 네.
충분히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의심이.
예.
민환이가 손거를 만들면서 아유, 나피디 손거를 10개 정도 만들어, 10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10개보단 많이 만들었어요.
20개 만들었냐?
그래도 그렇게 적진 않아요.
아, 근데 알고 싶지 않다. 너무 무서워. 이 사실을 알면 내가 너무 실망할 것 같아.
저도 그래서 물어보지 않았어요, 이게 네네.
아, 진짜? 아, 이거.
근데 고 대표님이 10개 사셨더라고요, 선생님.
어? 이 회사에서 다 사신 거 아니에요?
동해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laughs>
아, 팩트 체크.
그래서
알겠습니다. 네, 솔드아웃이 됐다는 사실이 중요하지 뭐 개수가 뭐가 중요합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기분 좋은 거니까요. 예.
네.
네.
저희가 사실 다음 주 금요일에 띠띠빵빵 굿즈가 새로 나올 거예요.
아, 띠띠빵빵 굿즈. 네네.
네, 지금 피디님 입고 계신 저희 두 티셔츠가 지금 띠띠빵빵 굿즈거든요.
어.
요거 뭐 요런 겁니다. 요 티셔츠 예를 들어서 어스아케이드가 이제 지구오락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띠띠빵빵 지라기 멤버들이 놀러가는 바람에 달에서 혼자 일하던 토롱이가 화가 난 그런 티셔츠입니다. 예, 그래서 너희들끼리 놀러 갔다고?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우리 민환이가 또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자, 간략하게 우리 민환이가 요즘 열심히 작업한 굿즈를 한번 소개를 해본다고 합니다.
음.
네.
뒤에 있었구나.
기대되는데.
네, 여기 있어.
귀엽다.
뭐 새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못 보던 것들도 있네.
네, 저희 촬영 때도 다 같이 썼던 거고요. 요거는 일단 이번에 새로 나온 인형인데,
너무 귀엽다.
네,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큰 사이즈의 토롱이 인형만 있었는데 요새 이제 가방에 많이 달고 다니시더라고요. 작은 인형들을. 그래가지고 네, 조금
이런 사이즈.
귀엽다.
가방에, 그리고 또 저희 프로그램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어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가방에 달기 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랄랄라. 블랙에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 안대는 늘 그렇듯이 올라가거나 내려간다는 거.
정확합니다. 네.
아이템이구나. 귀엽다.
요거는 또 저희가 이번에 미미 씨가 총무 했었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돈이나 카드 같은 거 갖고 다닐 가방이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저희가 <laughs> 만든 가방이고요.
네. 총무 가방, 세이브 머니.
네.
이거 회사에서 MT 가시는데 내가 총무 역할이다. 그러면 이건 필수템이죠.
필수템이죠. 네.
예, 이거는 회사에서 여행 갈 때 내가 총무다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귀엽다. 근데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좀 주요한 것만 말씀드리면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오는 바지, 추리닝
그리고
바지도 있구나.
바지. 네.
이건 귀엽다.
네. 근데 요게 이제 네, 맞아요.
약간 camouflage 느낌인데 살짝 그 camouflage의 패턴을
camouflage 느낌이에요. 네.
네, camouflage
토끼랑 섞어서.
네.
느낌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 camouflage가 다 토끼입니다. 토롱이에요. 토롱이를 저희가 회색 톤으로 빼서 camouflage 패턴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
네.
애들 그때 입은 거 보니까 이쁘더라.
네, 영지 씨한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이게 남녀 공용인가요, 이게?
네, 남녀 공용입니다.
언제 살 수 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3화 공개될 때 오픈된다고 하니까요.
네. 네.
네, 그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그 팬미팅은 지금 사실 원래 이제 그 네.
아, 팬미팅.
아, 그
너
<laughs>
아,
그거 알아?
팬미팅이 설마
팬미팅을 하시는 거예요?
동해야, 형 팬미팅이
했는데 그게 피디님 팬미팅
와, 어디서?
네.
못 정했는데.
상암이요?
네. 아니,
아니야.
아, 예. 네네.
너 지금 나 형 그것 때문에 고척 때문에 큰일 날 뻔했는데 상암 이런 얘기 꺼내지도 마요.
아닙니다. 아, 네네.
네, 꺼내지도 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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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 주시죠. 네.
아, 원래 고척돔을 알아봤었는데 이제 <laughs> 고척돔은 그 야구 경기를 또 하고 있고 워낙 많은 또 가수분들이 공연하시고 하니까 올해는 이제 좀 예약이 어렵다고
네네. 아.
네, 저희가 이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하시더라고요.
그쵸.
네.
네.
다방면 이제 우리 예슬 PD가 진짜 뛰어다니면서 알아봤는데 힘들게도 고척돔은 원래는 이제 또 스포츠 경기를 위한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올해는 좀 쉽지 않을 거고. 그래서 대안을 우리 미나님이 좀 몇 군데 알아보셨다고 해요.
네.
설명 좀.
네, <laughs> 저희 지금 그 경희대 평화의 전당이랑 이제 장충체육관 이제 요 정도
와.
진짜로요?
규모의 이제 사이즈로 일단은 대관이 가능할지 좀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
요 정도라뇨. 네.
네.
이게 사실 그 저희도 이런 걸 처음 해봐서 몰랐는데 체육관 대관이라는 게 그냥 뭐 신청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떤 어떤 콘텐츠를 하겠다 뭐 이런 계획 같은 것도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출을 해서 선정이 돼야 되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도 좀 시간이 걸려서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신청하고 최대한 좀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고척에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제 안 맞아가지고, 그쵸?
네.
그래서
팬미팅을 하시면 뭐 노래도 하시고 뭘 하시나요?
동해야, 그런 말 형이 잘못했다가 이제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온 거고.
와, 저기 댓글 읽어도 돼요?
네.
빅토리아 킴 씨께서 평화의 전당, 박보검, 장충체육관, 변우석님이 하는 데인데.
<laughs> 아, 저기 몇 석인데?
3,000석 정도.
3,000석 정도 돼요, 진짜.
3,000석?
네.
저희 생각은 그래요.
네.
저도 가고, 이거 또 저희 라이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어쨌든 오시는 거니까 같이 방송을 민환이도 인사할 거죠?
네네네.
<laughs> 네, 네. 제가요?
이민환의 땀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대에 나와서 바로 습자지에 손을 대는 거야.
와.
민환이가 얼마나 지금 손에 땀을 흘리고 있는지.
음.
지금 여러분 두 분은 아시잖아요.
저는 아마 그거 하시면 2kg 정도 감량 봅니다.
<laughs> 아, 땀을 너무 흘려서.
네네네.
땀 모을 수 있어.
<laughs> 자, 민환이가 나오자마자 인사드리면서 습자지에 손 한번 찍고 바로 넌 퇴장해.
생수통에다가.
그,
그런 식으로 또 우리 4세대 PD 나와서 또 4세대 PD 또 한 세네 곡 정도 춤이랑 노래. 안 되겠.
네, 전 찍고 있어야 돼서 선배님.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고요. 하지만 거기 오면 그래서 저희 에그 is Coming PD 작가들 평소에 궁금하셨던 분들 그래도 한 번씩 인사라도 하고 또 저희 프로그램 만들었던 부분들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이야기도 좀 나누고
네.
음.
노래도 하고
네.
음.
뭐 침착맨님 불러 보셔서 토크도 좀 하고 약간 그렇게 그런 게 어쨌든 주축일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오늘 홈페이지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고 굿즈에 관한 이야기들 그다음에 우리 예정 중인 팬미팅 관한 이야기들 우리 이민아님 모시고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못다한 말 있으시면.
아니 지난번 손바닥에 적었잖아요. 손가락에 적은 거예요 이번에.
손가락이에요?
어디? 어머!
이 자댕 때문에 손가락에.
근데 정말 죄송한데 땀 때문에 다 지워졌어요.
와. 와, 굿즈 하나 써있다. 굿즈. 굿즈 여기.
굿즈.
저 사실 지금까지 손가락에 타투 있는 줄 알았었어요.
와.
근데 점점 지워지는 거야. 그래서 와,
와, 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니? 얘. 너 땀쇼 준비해 이번에 팬미팅 다.
네.
자, 다음 순서는 마케터 이민아는 땀쇼 시작합니다. 하면 네가 딱 나와가지고 습자지 딱 찍고.
약간 뭔가 제2의 흠뻑쇼 같은 느낌.
네.
<laughs>
진짜 나중에 팬미팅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흠뻑쇼.
아, 땀 흠뻑쇼.
네. 만약 그거 민아 씨 하면 저 게스트로 불러주세요.
아, 웃겨.
네.
땀 흠뻑쇼 웃긴다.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땀 흠뻑쇼. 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민아님 고맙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단.